이제는 서해안 시대가 열릴 겁니다. 기존에 안산 시흥에서 이 여의도 서울 쪽으로 가려면 구십 분에서 백 분이 소요가 됐습니다. 이제는 이십육 분.
네, 노쌤, 교통 관련해서 좀 하실 말씀 있다고 하셨는데 얘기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네, 최근에 가장 핫한 교통호재는 지티엑스인데 지티엑스는 많이들 알려져 있잖아요. 그런데 불과 일 년 이내에 개통하는 이 라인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드릴게요. 여기는 잘만 들어가면 일억 정도의 소액으로도 들어갈 수 있고요. 제가 봤을 때는 신축, 재건축 잘 잡는다고 하면 이 년, 사 년 이내에 투자금 대비 두 배 정도 먹을 수 있는 데가 이곳이다. 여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디죠?
오늘의 주인공은 신안산선입니다. 신안산선이 이천이십오 년 초 개통 예정입니다. 여기가 대박입니다. 기존에 뭐 신분당선, 경부라인으로만 많이 눈여겨봤잖아요. 이제는 서해안 시대가 열릴 겁니다. 서부라인의 핵심을 만드는 게 신안산선과 서해선인데 신안산선이 가장 큰 파급력을 만들 거라고 봐집니다. 자, 왜냐면 기존에 안산 시흥에서 이 여의도 서울 쪽으로 가려면 구십 분에서 백 분이 소요가 됐습니다. 이제는 이십육 분. 이거 엄청난 호재죠. 우리나라에 가장 일자리가 많은 여의도, 이 업무지구까지 이십 분대에 갈 수 있는, 그러면서 평균 주택가격은 오억 내외죠. 안산 가장 눈여겨보셔야 됩니다. 신안산선이 안산 한양대 에리카 캠퍼스에서 올라가는 본선이 있고요. 시흥시청에서 광명역으로 합류하는 지선이 있습니다. 무조건 본선, 안산 쪽을 더 눈여겨보셔야 됩니다. 이렇게 보면 신안산선에서 가장 먼 지역은 한양대 에리카 캠퍼스죠. 하지만 여기 일대는 아파트가 많지가 않아요. 바로 한정거장 위인 호수역, 여기에 안산의 대장 아파트가 있습니다. 레이크타운 푸르지오 아파트 전용 팔십사 기준으로 팔억 후반대예요. 안산이 팔억 후반대. 그런데 신안산선이 개통을 한다. 이러면 십억은 무난히 넘어갈 겁니다. 여기 대장 아파트를 중심으로 준신축 또는 재건축이 될 수 있는 아파트를 본다고 하면 수익률이 어마어마할 겁니다. 호수역 일대 안산의 최대 학원가가 위치하고 있어요. 애 키우기도 괜찮고 신축도 있고 재건축도 있고 구축들도 투자금이 일억밖에 안 들어가요. 그래서 일억 초반대에 소액으로 들어간다고 해도 제가 봤을 때 신안산선이 개통하는 이십오 년 그리고 이십육 년, 이십칠 년까지는 투자금 대비 백 퍼센트 이상은 수익이 날 수 있는 지역이 이 호수역 일대라고 생각을 합니다. 호수역이 조금 부담이 된다 이러면 더 올라가면 됩니다. 중앙역과 성포역 여기 일대는 재건축도 충분히 괜찮아요. 재건축도 일억 중반 이억 정도면 들어갈 수가 있어요. 일억 오천에 들어가서 사업이 완성되기 전에 관리 처분 전에 나온다고 해도 수익률이 꽤 괜찮아요. 철도 라인이 생기면 가장 수혜 지역은 서울에서 가장 먼 지역입니다. 신안산선 라인, 그 중에서도 여의도에서 가장 먼 안산을 눈여겨봐야 됩니다. 그리고 안산이 아닌 서울 쪽도 호재가 있습니다. 어디냐?
영등포입니다. 영등포의 이 라인으로 봤을 때 영등포가 일 호선도 있긴 하지만 좀 이 애매했던 이 아파트들이 꽤 있습니다. 일 호선이 여의도로 가진 않잖아요. 신안산선이 들어오면은 사 분, 육 분이면 여의도역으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영등포에 있는 신안산선의 준신축 또는 구축 아파트, 신길 뉴타운까지 보신다고 하면 여기도 신안산선의 호재를 느낄 수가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신안산선이 이천이십오 년 초에 개통을 합니다. 발표, 착공, 개통 이렇게 세 번이 오르는데 개통을 일 년 앞두고 있는 지금 같은 조용한 시기에 철도 호재, 특히 서해 라인의 중심이 될 신안산선을 보신다고 하면 충분히 괜찮아요. 그리고 아직도 일억대의 소액 투자가 가능한 지역이 안산 호수역, 중앙역, 성포역입니다. 그리고 서울 쪽을 보신다고 하면 영등포 꼭 보시고 삼월 따뜻해지는 봄에 임장을 추천을 드립니다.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늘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나요. 빠잉!